자, 이청원 목사님, 이제 전반적으로 여기서 이제 녹음을 전담을 하고 있는데 보편적으로 들어보면 어떠한 소리들이 가장 많이 나는지 한번 애국 시민들에게 한번 말씀을 해 주십시오.
한 달 전까지는 기계음 소리가 많이 났는데 그 이후로는 지금 기계음 소리보다 사람이 이렇게 직접 돌을 움직일 때 돌을 끌면은 끌리는 소리, 그 다음에 사람이 걸어가는 그 소리, 이런 소리들이 지금 이 녹음 내용에 보면 가까이에서 이 작업을 하는 것으로 지금 추정이 돼요.
그러면 시간별로 봤을 때 어떤 시간이 가장 많이 활발하게 밑에서 움직이는지 한번 말씀을 한번 해 주시죠.
네네. 저녁 시간대는 7시 이후에 활발하게 진행되는 것을 여러 번 관측했습니다. 그리고
아, 지금 이제 뭐 7시 한 4, 50분 가까이 되는데 제가 여기 와서 들어봐도 상당한 소리가 들리는데 이 시간에 가장 많은 활발한 소리가 들린다 이거죠.
예, 7시에서 한 8시 전후에서 그때 가장 소리가 많이 녹취가 되고, 물론 뭐 24시간 지금 작업은 되고 있어요. 왜냐면 녹음한 내용을 들어보면 작업은 24시간 되고 있고, 그리고 낮 시간대에도 이 주기적으로 작업이 되는 것을 그 시간대가 있습니다.
그러면 이제 우리 목사님께서 녹취를 할 때마다 결과적으로 물을 다 뺀 상황에서 녹취를 하는 거죠.
예. 그렇죠. 지금도 물을 이렇게 완전히 뽑으니까 이렇게 크게 지금 지하의 작업 소리가 바로 지금 들려오는 거죠.
그러면 남굴사 특수 핀 마이크가 천반 밑에서 지금 소리를 녹취하는 거죠.
네네. 그렇죠.
자, 우리 애국시민 여러분, 여기는 그 남굴사가 5월 25일 50mm 시추 케이싱 작업을 했던 남양주 수석동 야산 지역입니다. 여러분들이 지금 그 지하 18m 전후 지점에서 들려오는 소리를 일제 소니에서 녹음이 되고 또 따로 스피커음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여러 소리를 여러분 지금 들었습니다. 과연 이 소리가 국방부에서 말하는 지하 바람 소리인지 아니면 남굴사가 말하는 땅굴과 관련된 작업 소리인지 이 판단은 바로 대한민국 자유주권을 사랑하는 우리 애국 시민들이 스스로 판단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남침 땅굴은 진실입니다.